Ladies and gentlemen!
좋다. 너희가 믿는 듀얼 몬스터즈를 철저하게 부숴주마.
상대가 누구든 나 자신을 믿고 나의 엔터테인먼트 duel을 계속할 뿐이야. Riding Duel Acceleration!
라이딩 듀얼 Acceleration! 내가 재미있는 걸 보여주지. 나의 턴. 시속마법 발동! 신 테리토리! 튜너 몬스터 신 패러렐 기어! 차원의 틈에서 태어난 어둠이야. 시대를 초월한 무대에 파멸의 막을 내려라! 싱크로 소환! 신 패러독스 드래곤! Turn end. 자, 이제 네 턴이다.
나의 턴! Draw! 해석! 마법카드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를 융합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Pendulum Scale을 세팅! Pendulum Scale을 세팅! 이게 지금의 내가 할 수 있는 전력이야. 배틀! 좋아! 플레이어에게 direct attack! 이걸로 제 턴은 마치게 되는군요.
우쭐대지 마라. 나의 턴. 신월드의 효과 발동! 난 draw하지 않는 대신 신카드 한 장을 무작위로 패에 넣는다. 신 패러독스 기어! 신 패러독스 기어의 효과 발동! 튜너 몬스터 신 패러렐 기어! 차원의 틈에서 태어난 어둠이야. 시대를 초월한 무대에 파멸의 막을 내려라! 싱크로 소환! 신 패러독스 드래곤!
배틀! 공격해라! 신 패러독스 드래곤!
아직 멀었어!
말도 안 돼. 내 공격을 전부 막아냈다고! Turn end!
나의 턴! 드로우! 흔들려라! 영혼의 pendulum! 천공에 그려라! 빛의 아크! Pendulum 소환! 등장하라! 나를 따르는 몬스터들이여! 용맹스럽고 아름답게 빛나는 두 색깔의 눈! 오드아이즈 펜듈럼 드래곤! 나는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이게 지금의 내가 할 수 있는 전력이야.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몬스터를 특수 소환! 부탁한다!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오드아이즈 펜듈럼 드래곤! 두 색깔의 눈을 가진 용이여, 깊은 어둠으로부터 되살아나 분노의 화염으로 지상의 모든 것을 불태워라! 나와라! 랭크 세븐! 재앙을 부르는 열화의 용! 패왕열용! 오드아이즈 레이징 드래곤! 나와라! 몬스터를 링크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이게 지금의 내가 할 수 있는 전력이야. 부탁한다! 몬스터를 일반 소환! 배틀이다! 이대로 끝날 수는 없지! 쇼는 더욱더 재미있어질 테니 턴 엔드!
언뜻 보기에 옳다고 느껴지는 방금의 턴. 하지만 그건 큰 착각이다. 나의 턴! 신월드의 효과 발동! 난 드로우하지 않는 대신 신카드 한 장을 무작위로 패에 넣는다. 나오너라! 신 사이버 엔드 드래곤! 나의 위대한 실험으로 멸망하는 거다.
굉장해! 어떻게 하는 일마다 전부 내 상상을 훌쩍 뛰어넘지?
너와 같은 작은 희생 따위 이 위대한 실험에 보잘것없는 하나의 과정일 뿐이다.